비둘기가 우리 집에 놀러 왔습니다. 비둘기가 우리 집에 놀러 왔습니다. 저 앞에서 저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비둘기가 놀러 올 줄 알았으면 내가 먹이를 좀 가지고 오긴데 내가 지금 어디 가는 길이라서 먹이를 못 가지고 왔다. 내한테 와가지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시 저리 갔다가 다시 또 내 쪽으로. 비둘기가 먹을 게 없어서 없잖아. 석류가 빨갛게 사가겠다. 대추나무에 대추는 다 닦고. 감 보세요, 감. 아따, 감 많이 열었다. 이게 뭐고?
진짜 꽃인가 모르겠네. 좋아한가?
우리 만두 하나씩 먹는다.
어,
아, 너 먹는 거에 관심이 영 없어, 없어지셨네? <laughs> 본인 먹, 난 안 먹어. 나 그래서 그만 줘.
나, 나 점심에 고, 고구마 한 개 하고 미역국 조금 먹고.
맞아. 그래서 고구마를 아무 생각 없이 뚱년이 기다리다가 자꾸 생각 없이 고구마를 주워 먹게 되대. 뭔가 어제 만두 주더니 얼른 막 가져가려고 하는
소리도 납니다. 뭐 소리가 나.
요거야.
예.
아, 요, 저, 요 재봉틀에 소리 난다 거야.
무슨 뭐 멜로디.
소리 한번 켜보이소.
멜로디가 납니다.
소리 한번 켜보이소.
예.
미니 재봉틀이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아니, 먹고 와서 고구마를 고추 먹을 생각했잖아.
옆에는 화분이고
음, 맛있어?
미니 재봉틀에서 소리가 납니다.
우리 동네는 이게 그거야. 내가 열고, 열고 한번 왔지. 그러면 그 깻가루를 여기다 넣어준 거야. 깻가루. 살짝. 야, 우리 동네 칼국수 그때 먹어봤잖아. 약간 들깨가루.
이제 소리 들어갔나?
맛은 똑같대.
미니 가위가 있고 단칼은 아직 안 나왔는가 봐.
매워? 우리 동네 김치라면 좀 매운 게 있고 안 매운 게 있고. 이건 매운 거야?
음, 포장을 다 시켜놨나.
우리 동네 그래도 엄청 맵겠지?
거북이. 요거는 주걱턱 상어. 요거는 복어.
가격이 없잖아.
이 가을에 냉콩 칼국수.
고기는 안 얹어줘. 고기는 고기 던져주잖아. 승현이 먹는 것 좀 봐. 저런 거 좀 찍어줘야지.
보이는데 국물은? 어, 우리랑 우리랑 똑같은데 벌써 진한 정말 쫄깃한 거다.
이,
차가워서.
이 가을에 작가님이
가, 가져가.
아니, 한 젓가락 먹게.
냉콩 칼국수를
뺏어 먹으면은 뚱연이 먹을 거 없겠다.
가져가.
시켜서 먹고 있는데
우리 거 한 젓가락 먹어.
아, 됐어.
동생들도 맛본다고.
물도 저게 저게 아니야.
차가워서인가 봐. 국물이 차가워서.
하나, 둘,
그냥 이거 부지순 느낌이야.
뭐 둘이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약간 딱딱한 느낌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차가운 데 들어가서 그래. 면이.
접시 만두가 여덟 개입니다.
난 칼국수는 이렇게 한 젓가락씩 먹는 건 맛있는데 한 그릇은 못 먹어.
냉콩 칼국수, 냉콩 칼국수 인기가 있습니다. 오늘같이 비오는 날 뜨끈한 칼국수는 안 시키고
진하네. 국물 맛은 진하네. 진짜 셀프인가 봐.
이 간장이가 또 묽었나?
감자 삶을 때 괜찮은데 고구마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 고구마는 푹 삶는데
푹 삶으면 묽으면 돼본다.
너무 퍽퍽한 건 싫어.
아니, 알밤처럼, 알밤처럼 그래 돼야 돼.
근데 이제 밤고구마 싫더라 이제.
이번에 실수하면 안 된다. 네가 사는 집, 네 차, 네 카드.
쭉쭉 달아먹는다.
만두가 쩍쩍 달라붙네.
네. 양념은 안 붙여. 이렇게 그 사람들이 어?
생선을, 생선을,
생선? 갈비인데 왜 생선이야?
생선 그러니까
내가 매운 갈비집이라고 그랬는데 뭐가
니네가 거기 음식 이름을 뭐 좀 갈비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놓은 거지 갈비가 아니라고.
만두 피가 얇고 맛있네.
다 생선이라고 그 집, 그 집 음식들.
그 매운 갈비찜이 저기 뭐야 매운 갈비찜은 매운 갈비찜 갈건데 그 뭐 메뉴가 또 있더라.
그러니까 육, 육고기는 아니, 육고기는 아니야.
그래.
거기 육고기 안 해.
그러니까 유감이가 잘못 말한 거고 매운 갈비찜이 있어 메뉴가.
다음에 우리가 시켜서 먹어보자.
그걸 뭘 시켜?
내 콩국수가 별로네 맛이.
뭐야?
좀 달아.
얼마나 안 약간 짭조름하게 해야 맛있잖아. 간간하게. 아니, 또 콩국수 갈비하는 거 처음 보네.
저번에 여름에 냉콩 이거 내가 한번 먹은 것 같는데 그때도 이 자리에 앉았죠.
아이고 모르겠다. 다 지 말이 맞다. 야.